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2박 3일 동안 여행하면서 이 도시는 뭔가 특별하구나 라고 확신하게 된 바로 그곳 부다페스트의 여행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다페스트 이건 뭐 부다에서 불교의 성지 아니야? 혹은 페스트니까 감기약 아니야? 라고 착각하시는데, 부다페스트는 도나우강을 중심으로 어부의 요새가 있는 부다 지역과 국회의사당이 있는 페스트 지역을 함께 합쳐서 이 두 가지의 지구를 합쳐서 부다페스트라고 부릅니다. 근데 많은 유럽의 대도시들은 보통 이런 유명한 강, 템즈강이 있고요, 뭐 센느강이 있고요, 이런 강을 기준으로 도시의 모습을 형성하고 있는 건 그렇게 차별점이 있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다페스트의 차별점과 특별한 이유, 부다페스트에서만 느꼈던 저의 찐 여행의 발견과 후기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다페스트로 여행을 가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밤의 진가를 드러내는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야경의 신세계를 맛볼 수 있어요. 부다페스트 물론 낮에도 예쁘고 아침에도 예쁘고, 그러나 진짜는 모든 해가 지고 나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마치 부다페스트 도시 전체가 디즈니 마법에 걸리듯 국회의사당을 중심으로 황금빛으로 반짝반짝거리면서 약간 엘도라도가 실존한다면 이런 느낌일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엔 이렇게까지 감동받을 줄은 몰랐어요. 저도 꽤 많은 유럽의 도시들을 다녀봤지만 야경이 뭐 거기서 다 거기 아닌가, 유럽의 야경은 이렇게 생각했던 제 자신을 반성하게 만드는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특히 국회의사당, 이건 무슨 뭐 건물이 아니라 빛으로 만든 홀로그램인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예술 작품이라고 느껴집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시드니에 사는 저는 시드니 비비드 이거 진짜 반성해야겠다, 이거 어떡하냐, 1년에 한 번씩 비비드라고 하고 다니는데 물론 예쁘긴 하지만 이미 부다페스트에서 이런 걸 매일 하는데 갑자기 또 시드니가 좀 초라해지게 만드는 부다페스트 야경이었어요. 강 건너에서 바라본 국회의사당은 눈이 떼어지지를 않아요. 여기에 관건은 그 빛이 도나우강에 싹 반사가 되면서 비춰지는데 그 반영이 예쁘고 정확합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 야경이 특별한 이유, 이 야경의 매력은 움직이지 않아도 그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해봤는데 앉아서만 바라보고 있어도 시간에 따라서 조명의 느낌이 좀 미세하게 변해요. 그리고 강물의 흐름에 따라서 이 반사되는 위치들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유람선 불빛이 그 배경을 스치게 만들어요. 한 장면도 똑같은 장면이 없다라는 게 저는 이 부다페스트, 특히 국회의사당의 매력을 더 멋지게 하는 것 같고 살아있는 풍경화 같은 느낌을 주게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낭만이 역대급입니다. 부다페스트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돌이켜보면은 무언가를 특별히 해서라기보다는 어부의 요새에서 노을을 바라보면서 친구들과 계단에 앉아서 프링글스랑 캔맥주를 마셨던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 저에게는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 앉아서 그냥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뭔가 특별히 해서가 아니라 그 순간이 더 특별했던 이유는 너무나 아름다운 배경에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그곳에서 함께 얘기하고 여유를 즐기고 가만히 앉아있는 게 그 자체가 너무 낭만적이었고 도시 자체가 그 낭만을 가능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다페스트는 무언가 액티비티하고 다이나믹하게 해서 얻어지는 감동이 있다기보다는 내가 가만히 여유를 갖고 그 배경을 온전히 느끼고 내 걸로 만들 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거기에서부터 낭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유입니다. 복잡하지 않은 여행 동선과 관광객을 위한 배려가 넘칩니다. 모든 명소가 도나우강 근처에 다 밀집해 있어요. 그래서 딱히 구글맵을 키지 않아도 그냥 강 따라 좌우 위 아래로 걸으면 끝입니다. 그냥 숙소 나와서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은 이거 성 22번 대성당이네, 이게 그 국회의사당이네, 저 뒤에 세체니 다리가 있네, 저게 부다왕궁 아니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걷는 동안 나의 뇌는 그냥 쉬어. 그리고 눈 뜨고 온전히 도시를 느껴. 이게 가능하게 하는 도시여서 저는 관광객들을 위한, 그리고 여행 동선이 복잡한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 최적의 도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다페스트 여행을 통해서 내가 얻어가고 배우고 느끼게 된 게 무엇일까? 이런 후기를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사실 부다페스트가 진짜 저에게 매력적이었던 건 화려한 그런 야경이나 관광지 때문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도시의 겉모습이 아니라 작은 카페, 그리고 중앙시장, 그런 일상 속에 진짜 본질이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은 그냥 친구들끼리 걷다가 되게 작고 아담한 굴뚝빵집에서 갓 만든 굴뚝빵 냄새가 발걸음을 멈추게 했어요. 처음으로 먹었던 식당에서 현지인 셰프가 친절히 저희들에게 건네는 미소와 환영이 부다페스트의 경험들을 전체적으로 되게 좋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또 중앙시장에서는 바쁘게 움직이는 상인들과 또 현지인 손님들이 붐비고 있었고, 2층에는 기념품들을 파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관광객들이 기념품 쇼핑을 하고 있고, 또 1층에는 현지인들이 오늘을 위한 장을 보고 있고, 현지 언어로 대화하는 일상의 장면들이 딱 2층과 1층에 이렇게 교차하면서 그 속에서 느껴지는 좀 부다페스트만의 현지인의 일상과 관광객들의 여행이 함께 어우러지는 장면이 섬세하게 기억이 나요. 저는 근데 다른 유럽의 관광 도시들에서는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오전에 아침에 저 혼자서 카페에서 좀 밥을 먹었는데요. 카페 테라스에 앉아 있으면은 옆자리에는 할머니 두 분이 잔잔하지만 되게 즐거운 대화를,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있었고, 또 가족들이 함께 강아지들을 데리고 나와서 웃으며 걷고 있고, 약간 그런 그 소박한 일상들이 계속해서 눈에 쌓이면서 이게 진짜 도시의 유니크한 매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총정리하자면요. 그렇기에 부다페스트는 화려한 사진 한 장보다도 친구들과 함께 나눈 대화의 시간, 계획하지 않고 우연히 들린 굴뚝빵집, 또 현지인들의 일상으로 여행객들을 초청하는 그런 현지인들의 친절과 환영이 더 오래 기억에 남는 도시인 것 같아요. 부다페스트가 그래서 저에게 깨닫게 해준 것은, 여행은 어쩔 때는 강렬하고 화려한 한 번의 순간보다 잔잔한 행복을 쌓는 것이 때로는 더 중요하고 의미 있다는 걸 가장 잘 알려준 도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부다페스트에 오셔서 이런 느낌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